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네.
네, 칠월 사일 네, 여러분과 네, 함께하는 안형환과 전여옥의 안전 빵빵입니다.
목요일입니다. 네. 안전 빵빵. 네.
어제는 또 달의 몰랑님이 방송 끝나는 쯤에서 슈퍼챗으로 후원해 주시고 여러분들의 이런 뜨거운 성원 때문에 저희가 어, 하루하루 더 성장하고 또 좋은 방송이 되고 있습니다.
네. 네. 네.
감사드립니다. 자, 오늘의 주제는요?
네. 미국의 핵동결, 그러니까 북한의 핵동결에 대한 미국 정부의 입장 변화?
네, 그렇습니다.
이 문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
네, 비핵화는 물 건너 간 것 같습니다. 근데 그 일 등 공신은 바로 문재인이 아닌가 싶어요. 대한민국의 안보는 어디로, 오늘의 주제입니다.
네.
어, 미국이 트럼프가 재선을 위해서 물불을 안 가리는 것 같아요. 비핵화가 아니라 슬그머니 핵동결 쪽으로 가고 아마도 그런 낌새 때문에 김정은은 그렇게 기분 좋아했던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.
그러니까 이제 며칠 전이었죠.
네.
뉴욕 타임즈지가 뭐 이런 보도를 했어요.
네.
새로운 협상, 이제 미국과 북한이 새로 하게 될 협상에서 미국이 핵 동결에 만족할 수가 있다.
네.
핵 동결이라는 건 여러분 아시겠지만 현재 있는 핵은 그대로 가지고 앞으로 핵은 못 만들면 된다.
그렇죠.
그다음에 현재 뭐 영변 핵시설 정도 부수고 현재 있는 핵무기는 현재 북한이 한 열다섯 개에서 육십 개 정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. 많게는 이백 개까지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 아무튼 수십 개 핵은 가지고 있어라. 나머지는 뭐 안 되지만은 이런 것을 허용할 수 있다라고 엔아이티 뉴욕타임즈가 보도했는데 또 같은 미국의 정론지인 워싱턴 포스트는 또 이런 이야기했어요. 한반도 비핵화라는 그런 골대, 목적이죠. 목적을 골대로 옮길 수 있다. 쉽게 해서 목표가 바뀔 수가 있다. 라는 이야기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물론 이에 대해서 미 정부 당국자들, 뭐 볼턴이랄까요, 비건 같은 사람들이 아니다, 난 핵 동결이라는 이야기 들어본 적도 없다라고는 하고 있지만은 아닐 땐 굴뚝에 연기 날까요? 그리고 미국 기자들, 그 최고의 정론지라고 하는 엔아이티하고 더블유피, 워싱턴 포스트지에서 쉽게 보도를 하지 않았을 것이란 것 때문에 지금 걱정이 되고 있는 겁니다.
네, 맞습니다. 그래서 삼십 일 날 현지 시간으로 보도를 한 뒤에 이어서, 그러니까 어제죠. 어제 또 뉴욕타임스는 후발 보도를 더 했어요.
네, 네, 네,
후발 보도에서는 이 대북 협상팀의 이 비핵화와 핵동결 이 사이에서 일종의 분열이 일어나고 있다.
네, 네,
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비건이라든가 또는 이 볼턴 또 그리고 폼페이오 이 세 사람 사이에서, 그리고 물론 가장 그 원인은 <laughs> 트럼프겠죠. 그래서 북한에 대해서 과연 우리가 핵 동결로 가느냐, 절대로 안 된다.
네,
뭐 볼튼 같은 사람은 그렇게 얘기를 하겠습니다만 일종의 볼턴의 영향력은 상당히 상실된 것 같다.
네,
왜? 볼턴은 판문점에 가지 않고 몽골로 갔다는 점에서.
그렇죠. 네.
그래서 워싱턴 포스트도 볼튼의 어떻게 보면은 거기 칼럼니스트는 이제 볼턴은 힘이 없다. 그렇다면은 미국은 골치 아프게 비핵화라는 그런 다단계를 막 걸을 것이 아니라 일종의 성과를, 눈에 보이는 성과를 얻을 수 있는 핵 동결을 통해 갖고 트럼프가 대선의 일종의 성과물로 내세우려고 하지 않는 거냐, 이런 그 분석을 뉴욕타임스가 했습니다.
네. 네.
네.
현재 트럼프 대통령이 자꾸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지요. 봐라. 북한이 내가 들어온 다음에, 내가 나선 다음에 북한이 핵실험 안 했다. 북한이 장거리 미사일 실험도 안 했다. 이걸 자꾸 내세우고 있어요. 그럼 결국은 내년 대선 앞두고 봐라. 북한 이제 까불지 않고 있다. 라는 것으로 대선 때 그냥 그걸 이용하고 끝냈다. 그럼 이제 뭐냐? 까불지 않는다는 이야기는 바로 앞으로 핵무기 안 만들어. 핵실험 안 해. 지들 가지고 있는 것은 뭐 어쩔 수 없지 뭐. 그러나 미국의 위협은 전혀 되지 않아. 라는 것으로 본인의 치적을 삼아서 선거에 나올 때. 왜냐면요. 현재 북한이 핵무기를 완전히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. 현재 북한의 지배 구조상. 그렇다면 핵무기를 포기 안 하는데 질질 끌 수는 없어요. 그러면 적당한 선에서 봐, 협상.
그렇죠.
트럼프 이런 스타일입니다. 본지, 본인 혼자 박수치는 스타일이에요. 그래서 자, 협상 잘 끝났어. 북한 이제 핵 안 만든대. 앞으로는 핵무기가 없대. 핵시설 다 부쉈대. 장거리 미사일 다 부쉈대. 아이씨비엠 다 부쉈대. 라고 자책 이렇게 박수치면서 자기가 치적으로 내세우면서 끝내버린다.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되게요? 대한민국은 핵 가진 북한과 같이 살고 있는 대한민국의 운명, 이게 문제인 겁니다. 그런데 현 정부 당국자들 가운데서도 제가 만난 실세 중에 하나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. 북한이 핵을 포기하게 한다는 것은 불가능하다. 말은 뭐 비핵화하지만 불가능하다. 그러면 현실을 인정해야 되는 거 아니냐. 네, 그렇습니다. 어떤 현실? 가장 지금 일단 현재는 가지고 있는 것을 일단 인정하면서 남북과 협상을 하고, 그리고 뭐 그 통일되면 핵을 못 쓰는 거 아니냐. 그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니냐. 라는 사고를 분명히 가지고 있습니다. 문재인 대통령도 그런 사고의 틀에 있지 않나 상당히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.
어떻게 보면 좌파들의 경우는 북한에 핵이 있다는 것은 우리가 뭐 통일 후에는 그거 우리 핵이 된다, 아주 이렇게 단순 명료하고도 한심한 이제 국제정치의 어떤 룰이라든가 이 상황을 모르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. 일단 문재인 대통령은 북한의 그 핵 동결은 비핵화나 마찬가지다, 이런 발언을 이미 했습니다. 즉 예를 들면 영변의 핵시설에 대해서 셧다운하는 거, 이게 비핵화 아니냐, 어? 얼마나 한심한 발언입니까? 이렇게 어, 발언을 한 거로 봤을 때 미국이 핵 동결로 그래 비핵화까지 안 해도 핵 동결이면 뭐 서로 좋은 거지 이렇게 할 때 일 등 공신은 문재인이 아닌가 싶습니다. 오케이. 그 정도면 우리는 좋아. 아니 대한민국 대통령이 좋다고 하는데 우리가 뭐 애쓸 거 있어? 그냥 미국에다가 아이씨비엠만, 아이씨비엠만 안 오게 그것만 폐기시키고 그다음에 이미 이 미국의 언론에 드러난 거에 따르면은 미국은 핵 동결에 일종의 그 step by step 이 프린트를 이미 낸 것 같습니다. 거기에 보면은 영변 핵시설의 동결 대상을 조금 더 추가한다. 요것만 아니라 몇 가지 이제 그때 얘기했던 트럼프가 지적했던 이런 걸 다 추가한다. 두 번째, 북한이 그동안에 굉장히 꺼려했던 사찰단을 수용한다. 이 두 가지라면은 미국은 어떻게 해줄 수 있는가? 지금 미국에서 나온 얘기는 그겁니다. 북한에 대해서 생필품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지원을 하겠다. 그럼 이 생필품에 대해서 지원을 하겠다는 거는 개성공단의 재개와도 상당한 링크가 될 수 있다. 이렇게 미국 전문가들은 보고 있습니다. 또 두 번째는 미국과 북한이 아주 교류를 활발히 한다. 지금 그날 난리였지 않습니까? 트럼프하고 그다음에 김정은하고 서로 백악관 오세요. 어디 오세요. 뭐 이러면서 이러면은 백악관에 김정은이 딱 나타난다. 누구는 십오조 원 무기 사주고 이 분 햇반 대우 시간도 못 되는 시간에 이렇게 독대를 했는데 김정은은 이미 오십삼 분을 한 거예요. 그것도 돈 한 푼 안 들이고요. 어? 그러고 나서 미국으로 초대를 해가지고 트럼프하고 일 대일로 하고 또 트럼프는요, 어, 김정은 손잡고 막 여기저기 막 싸돌아다닐 거 아니겠습니까? 이렇게 되면서 미국 속에 북한의 일 대일의 위상을 만들어 놓으면은요, 진짜 대한민국 외교는요, 망각입니다. 폭망각입니다, 여러분.
그러니까 지금 이제 가장 가능한 시나리오, 가능성이 높은 시나리오는 제가 보기에는요.
네. 네네.
지금 이제 미국 정부 내에서 또 비건이 그런 이야기까지 했어요. 동시 병행적인 비핵화 추진. 이게 이제 북한이 주장해 온 겁니다.
네. 그렇죠.
하나를 하면 하나의 대가를 주고 또 하나를 하면 하나의 대가를 주고 이제 북한이 주장하는 건데, 이럴 가능성이 좀 문재인 대통령 이야기를 비춰본다면은 문재인 대통령이 얘기했어요.
음.
영변 핵시설 폐기한다면은 그건 비핵화를 한 거나 마찬가지다. 자, 이야기는 뭐냐? 영변 핵시설 폐기하고 또 미국한테 그냥 아이씨비엠, 사실 북한의 아이씨비엠은요 정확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날아가다가 격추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어찌됐든 아이씨비엠을 폐기하면은 미국이 제재를 이제 해제하기 시작합니다. 그러면은 이제 북한은 처음에 뭐 박수치면서 이제 뭐 쇼하겠죠. 그 다음부터입니다. 이제 미국은 야 계속 추진해. 그럼 또 하나 더 줄게. 동시 병행적인 그 원칙에 따라서. 그럼 북한이 아 그건 안 되고 이제 버티는 겁니다. 그런데 문제는 미국 정치의 특성이 지금은요 한국전쟁 이후에 미국의 관심이 가장 많이 한반도에 쏠린 바로 그 최근의 일련의 상황이 그 상황입니다. 그런데 미국에서 이제 피로도가 생기는 거예요. 한국 문제 아니라 다른 문제가 생깁니다. 이란 문제도 생길 수 있고 베네수엘라 문제도 생길 수 있고 또 미국 국내 문제도 생길 수 있고, 그러면 한국에 대한 관심이 없어져요.
그럼 이제 제재에 대한 구멍은 뚫렸습니다. 그럼 미국 정부에서 강력히 계속 제재를 할 동력이 떨어지는 거예요. 피로감이 생기는 겁니다. 왜냐하면 제재를 하려면요, 미국도 약간의 그 피로감이 있거든요. 또 손해도 보는 부분도 있습니다. 그래서 아유 됐다 됐다 막 하지. 란 미국 이제 북한은 버티는 겁니다. 그러면서 수십 개 가지고 있는 핵무기를 그대로 가지고 있고, 미국은 아 됐다 막 협상 이제 그만두고 이대로 그냥 끝내지 라고 할 가능성이 지금 굉장히 높습니다. 저는 그 시나리오를 가장 우려하는데, 문재인 대통령의 최근의 발언, 비건의 발언, 트럼프 대통령의 특성을 고려해 볼 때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다. 그럼 대한민국은 수십 개 핵을 가진 북한이 단거리 미사일을 쏠 수 있고 극단적으로 포위다도 쏠 수가 있습니다. 포위다 쏠 수 있을 때 극단적으로 아주 쉬운 이야기로 북한 배 어선에다가, 이번에 북한 어선 삼척 한까지 들어온 거 아닙니까? 어선에다가 정말 자폭기를 달고 거기다 달고 그냥 인천대교 와서 부딪혀 보십시오. 인천 난리 납니다. 인천공항 붕괴돼 버립니다. 대한민국 경제 마비돼 버린 거예요. 그 다음에 막 우리 협박할 때 동해상에다 황해상에다 갑자기 조그만 하나 덩 터트려 울릉도 앞바다에 터트려 놓으면은 그러면서 중계방송합니다. 자, 우리 터졌다. 대한민국 국민들 붕괴 상태가 될 겁니다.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? 북한의 비핵화는 완전한 완전한 검증 가능한 비핵화가 돼야 되는 겁니다. 여기서 양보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.
네. 지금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부자 나라 한국을 왜 도와줄 필요가 있냐 이러면서 이제 대선 레이스에서 거품을 품을 겁니다. 또 반면에 미국의 국민들은 세계 경찰관을 이미 포기를 했기 때문에 고마워하지도 않는 나라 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가 왜 이렇게 돈 쓰고 또 사람 쓰고 인력 쓰느냐 이렇게 생각을 할 겁니다. 그런 점에서 최근에 이 협상단의 대표격인 폼페이오가 미국발 북한에 대한 표현이 굉장히 느슨해지고 누그러지고 아주 절제됐습니다. 이건 뭘 얘기하냐. 이제 비핵화를 고집하지 않고 핵 동결로 가겠다. 이런 하나의 시그널이다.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이제 우리는 미국의 하나의 방관 아래서, 즉 북한의 핵을 갖고 호언장담하는 김정은의 나라, 즉 대한민국은 없는 나라에서 핵을 이고 사는 그런 처지가 될지도 모릅니다. 만약에 진정한 대한민국 대통령이라면요, 절대로 안 된다고, 정말 어? 우리는 절대로 용납할 수 없다고 트럼프한테 반대 서한 보내고 김정은에 대해서도 경고를 하고 이래야 되는데 지금 이 나라의 대통령이라는 문재인 박수치고 있지 않습니까? 즉 미국의 핵동결 일 등 공신은 문재인이고 문재인은 그것을 자신의 치적이고 자신의 자랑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또 문빠와 달레반들은 박수를 치면서 열광하고 있고요. 대한민국 어디로 갑니까? 정말 우리가 철저한 대책을 세우고 자유한국당을 비롯해서 보수 세력들이 똘똘 뭉쳐서 이것만은 막아야 됩니다.
네.
핵동결 안 됩니다. 답은 오로지 비핵화뿐입니다.
그것도 한반도 비핵화가 아닙니다. 북한의 비핵화입니다. 문재인 대통령이 자꾸 요 최근에 한반도 비핵화 이야기하는데 그거 아닙니다.
그렇습니다.
북한의 비핵화입니다. 북한의 핵무기 북한의 핵시설, 그다음 북한이 가지고 핵 물질 다 없애는 겁니다. 그리고 과거에 있는 핵무기 모두 없애는 것을 포함한 바로 그, 그 북한의 비핵화가 우리의 목표입니다. 거기에 모든 노력을 다 해야 되는 겁니다. 한반도 비핵화는 말 장난입니다. 네.
그렇습니다. 자, 여러분, 그러면 우리가 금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아, 내일은 좀 여러분들이 어, 주말에 대한 기대, 그다음에 이 나라에 대해서 그래 해볼 수 있어 이런 희망으로 여러분을 만났으면 합니다.
네.
여러분 내일 뵙겠습니다.
여러분들, 네, 감사합니다.